씨발. 이거 치킨 어떻게 되냐?
Hello? Your pizza's here.
끝이야 이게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? 오케이. 뭐야? E 올, 아, E랑 오른쪽 마우스. 안 계세요.
프롬이랑 같이 소리 지르는 컨셉이야.
아무도 안 계세요. 아무도 없나요? 나랑 같이. 어, 씨발. <laughs> 어, 씨발, 잠깐만, 잘못 봤어요. 씨발, 오지 마라. 오지 마. 오지 말라 했어.
맨손 너
오지 마. 나 오지 말라 했다. 어디로 가야 돼? 아, 개 싫어. 어, 씨발, 뭐야 저거. 아, 저로 가세요. <laughs> 미안해요. 어, 씨. <laughs> 저로 가면 안 돼? 아, 왜? 이 개새끼야, 꺼져! 꺼져, 이 씨발놈아. 아니, 왜 불이 꺼지는데? 나 이거 뛰는 거 없어? 아, 있구나, 시프트. 아, 개무섭네, 이거. 어, 씨발, 왜? 여기 자동문이야? 아, 여기 집 좋네, 여기. 이야, 어? 뭐야? 똑같은 문이야? 똑같은 문이구나. 어떻게 해, 이거? 똑딱똑딱똑딱. 아, 나 몸에 소름 돋았어. 아, 씨, 피자를 시켜놓고 집에 아무도 없지. 누가 비웃고 지랄이야. 왜 비웃어?
Let's play at midnight.
새벽.
새벽에 왜 놀아? 내가 놀아. 안 놀 거야, 너랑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칼 못 집나? 다 쑤셔버리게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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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오! 왜 끄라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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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에 바퀴벌레가 기어다니는데. 개무섭다 이거. 잠깐만. 머리가리, 머리가리. 아, 씨발 무서워. 아, 나 안 갈래 졸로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이거.
여보세요?
뭐야?
나 방송으로 가야지. 뭐야?
12시다. 아, 왜? 잠깐만. 아, 나 몸에 소름 돋아. 아, 제발요. 나 나갈래, 그냥. <laughs> 잘못했어요. 아, 야, 잠깐만. 아, 왜? 저거. 아, 씨발. 아니. 나 나가. 왜, 개새끼야. 오지 말라고. 오지 말라고. 어? 움직여, 자꾸. 움직여. 움직이지 마.
저거 에밀리.
움직이지 마. 씨발년이 어디서 자꾸 움직이고 지랄이야. 꺼져. 오지 말라 했다. 나 경고했다. 오지 마라. 개새끼 자꾸 오네, 이거. 나 거기 없는데, 병신아. 나 여기 있는데. 나 거기 없는데. 나 거기 없는데. <laughs> 잠깐만. 살려줘. 나 나갈래. 나 나간다고. 아, 개무섭다. 나 몸에 자꾸 소름 돋는다 이거. 아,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어?
아, 괜히 했나 이거? 아, 왜 자꾸 니들이 껐다 켰다 해. 응? 아, 쪼개지 마. 죽여버리기 전에. 아, 씨발 깜짝이야. 아니, 하는 방법을 알려줘. 아, 진짜 씨.
하는 법 알려달라고?
어떻게 하는데 이거?
에밀리 처음에 뭐 쪼개는 애 있잖아.
어.
걔 만나면 계속 쳐다봐야 돼. 걔 없어질 때까지 보고 있어야 돼.
아, 그래? 아까 그 검은 거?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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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쳐다봐야 된다고?
어. 계속 쳐다봐야 돼. 없어질 때까지. 없어질 때까지 쳐다봐야 돼.
꺼져. 아, 씨, 와, 개, 씨발. 진짜. 난 이랑 안 놀 거라고. 저로 가. 아, 몸에 식은땀 난다. <laughs> 뭐 하는 게임인데 이게? 뭘 찾아야 되나? 아무도 없어요. 저기요. 아씨. 여기 왜 이리 어두워. 아, 들어가기 싫어. 여기가 삐에로 없어졌다. 어디야, 씨발. 니들이 싸움을 그렇게 잘해? 잘하냐고. 저기요? 씨. 아, 개무섭다. 어어. 개새끼 이거. 어디 갔어? 이 바퀴벌레 새끼 이거. 씨, 개무섭네. 아, 왜? 아, 왜 니들이 문 닫냐고. 문 닫지 말라고. 어? 아, 씨. 아, 머리 아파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. 이거 설마 불 다 켜야 되는 건가? 어이, 이 새끼 왜 자꾸 불을 끄고 다녀? 아, 맞는 것 같아. 이거 불 다 켜야 되는 것 같아. 이거 불 다 켜자. 불 다 켜. 어? 어디 꺼졌는데? 어? 어디 꺼졌지? 켜져 있는데? 어디 껐는데? 이 새끼들 씨. 어딘데? 어딘데? 아, 깜짝이야. 뭐하니 거기서? 뭐해? 우르르 까꿍. 우르르르르 까꿍.
아, 내 눈! 아!
아, 빨리 가. 가, 빨리. 불 켰고. 불 켰고. 불 켰고. 불. 이거 불 어딨어? 어? 어디야? 아, 자꾸 쫓길 때마다 지금 소름 돋네. 아, 뭐. 아, 뭐 어쩌라고. 아이씨, 왜 없어, 불 켜는 게? 아, 왜? 나 안 닫았어. 어, 씨, 어디야? 어? 어, 어디야, 어디야? 좆됐다, 이거. 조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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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너 몸에 땀난다. 아, 아이씨, 왜 자꾸 빠개. 어, 넘어갔어.